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팔 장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 사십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제가 먼저 받겠습니다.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네가 눈꽃 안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길을 내어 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스라엘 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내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며. 함께 읽겠습니다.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아멘. 네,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열린 질문 찾기라는 제목의 말씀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읽었었던 어, 책 시리즈 제목이 생각났었습니다. 바로 그 제목은 왜? 라는 질문에 대답하는 책이라는 백과사전 시리즈였는데요. 말 그대로 호기심 많은 그런 어린이들이 자신들이 모르거나 궁금해서 이제 수도 없이 외치는 질문, 왜? 라는 질문에 답하기 쉬운 여러 다방면의 지식들을 정리해 놓은 사전 책이었습니다. 사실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과 인터넷의 발달로 조금만 검색을 하면 이제 왜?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가 너무나도 쉽지만 그 전 이전 시대에는 이러한 질문을 들었을 때 답을 찾으려면 뭐 관련된 서적이나 책 또는 여러 자료들을 찾아봤어야만 했었죠. 여기 계신 많은 성도님들도 이제 자녀들 양육하실 때 한 번쯤은 이 자녀들이 잘 모르는 질문, 왜? 라고 물을 때 답을 몰라서 좀 곤욕을 치르신 경험이 한 번쯤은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왜? 라는 질문을 던지며 어느 정도 지식을 이제 배우고 학습한 어린이들은 점점 성장하면서 이 왜라는 답, 왜라는 질문, 소위 말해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들, 이것들을 이제 닫힌 질문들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어, 이런 닫힌 질문들에서 더 고차원적인 질문들, 소위 말해 열린 질문들을 듣고 또 그러한 열린 질문들을 하는 연습과 학습을 하게 됩니다. 단순히 정보를 몰라서 그래서 알려고 이제 그것을 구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사고를 더 자극하기 위해 하는 열린 질문들을 하게 되죠. 이러한 열린 질문들의 특징이 하나 있다면 그것들은 대부분 정답이 정해지지 않는 질문이거나 또는 질문하는 사람이 이미 그 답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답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질문을 받는 자로 하여금 한 번 더 생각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거나 또는 더욱더 혁신적이고 신선한 생각을 도출해내기 위해 이러한 열린 질문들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도 딱 그러합니다. 저번 주 목요일 날 새벽 설교 때도 제가 나눴었지만 이제 욥, 갑자기 닥친 고난, 그리고 그들의 그로 인하여 이제 자신의 친구들이 자신을 정죄하고 그로 그의 정죄하는 것에 이제 반하여서 욥은 자신이 무죄하다고 주장합니다. 자신의 고난은 하나님이 내리신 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욥이 내린 결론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정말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시지 않는다. 또는 둘째, 하나님은 불의하시다 였습니다. 자신이 정말 죄를 짓지 않았고 그리고 이 고난은 나의 죄로 인한 심판이 아니라고 욥은 확신하면서 삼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욥은 이렇게 진술하죠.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그래서 오늘 본문이 사실 그런 전능자 하나님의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대답해 주시는, 아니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던지시는 열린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에 집중해 보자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는 이 수많은 열린 질문들은 우리가 세 가지로 우리가 분류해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질문들은 Do you know? 아느냐에 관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그 말씀은 Have you? 해본 적 있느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삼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Can you? 할 수 있느냐라는 이러한 질문들을 하나님께서 욥에게 던지십니다. 자신의 고난의 이유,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정말 의로우시고 당신이 정말 공의의 하나님이냐는 그런 욥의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답을 주시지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반대로 욥에게 이러한 세 가지 열린 질문들을 던지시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만 알고 계시는 정답을 알고 계시는 그러한 질문들을 욥에게 이제 던져 주시죠. 오직 전지하신 하나님께서만 이제 답을 알고 계신 질문들, 이런 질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욥이 깨닫기 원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자신이 어떠한 존재이신지 다시 한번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공의로운 일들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이신 분, 공의의 기준이 되시고 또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당신의 섭리에 따라 운영하시고 또 주관하시는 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열린 질문들을 욥에게 던지시며 자신이 누구신지 욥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고 당신의 그러한 위엄 앞에 이제 욥이 두려운 마음, 경외하는 마음을 회복하여서 이제 그분의 섭리에 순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 위해 이러한 질문들을 던져 주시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열린 질문들이 기록된 이 본문을 계속해서 듣고 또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발견하시고 또 들으셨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열린 질문들을 우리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열린 질문 찾기. 아니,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선물 찾기 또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고 부르길 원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내면서 고난을 겪고 있던지 또는 큰 결정을 마주하고 있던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그분의 인도하심이 우리가 절실히 필요할 때 우리가 삶에서 누굴 만나고 또 무엇을 느끼고 또 경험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집중하고 조금만 찾아본다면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린 질문들, 우리 하나 그분께서 직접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고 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너는 알고 있니? 너는 해본 적 있니? 너는 할 수 있니? 나의 앞길을 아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모든 기상과 모든 날씨를 주관하시고 또 별들의 운행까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까지 먹이시고 기르시고 입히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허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의롭다 칭해주시며 다시 구원해 당신의 자녀 삼아주신 그러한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로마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믿으십니까? 이, 밀, 이 말씀은 단순히 믿는 우리 모두가 정말 예수 믿으면 복 받고 잘 될 것이라는 그러한 낙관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물질적인 축복, 즉각적인 문제와 문제에 대한 고난 해결과 또한 밝은 미래 약속이 아니라 삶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그런 하나님의 열린 질문들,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욥처럼 정말 말도 안 되는 고난을 겪는 상황에서라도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믿으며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정말 주님께서 정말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고 또한 욥에게 던지, 던져주시는 그러한 열린 질문들, 당신의 음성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또 누구를 경험하고 또한 어떤 일을 경험하든지 그 모든 순간마다 아버지 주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주님을 발견하고 아버지 그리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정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러한 선하시고 또 당신의 섭리대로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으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